오늘은 어깨 통증에 대한 해결책을 알아보려 합니다. 이를 위해 더 건강의원 박 원장님을 모셨는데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많은 분들이 어깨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어깨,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쵸. 오늘은 그래서 제가 일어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요새 현대인은 사실 다들 목 아프다 그러고 어깨 아프다 그러고 그러는데, 크게는 우리가 승모근부터 이렇게 목의 일부분처럼 등의 일부분처럼 느껴지는 승모근의 통증과 이 어깨 자체의 통증으로 명쾌하게, 사실은 의학적 진단명이 명쾌하게 달라져요. 근데 우리는 뭉뚱그려서 어깨가 아파요 하고 와서 봤는데 어떤 분들은 그냥 이 등이 뭉쳐 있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래서 사실 어깨의 모든 움직임들, 이런 움직임들이 가능하지만 그냥 목이 뻐근하거나 승모근이 많이 굳어 있거나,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있고, 정말로 어깨 관절 자체가 안 좋아서 팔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는다거나 팔의 움직임이, 이 어깨 관절은 우리 몸에서 되게 특이한 관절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팔꿈치 관절처럼 한쪽 방향으로만 움직이지 않고 아주 드물게 이렇게 꺾이는 사람이 있죠. 기네스북에 나올 사람들이고, 한쪽 방향으로만 꺾이게 되어 있는데 손가락도 마찬가지죠. 뒤로 안 꺾이니까. 근데 어깨 관절은 사실 얼로도 다 움직일 수, 모든 방향으로 다 움직일 수 있는, 얘는 그래서 관절이 걸려 있는 관절이 아니라 글러브 같은 데 이렇게 쑥 들어가 있는, 볼이 들어가 있는, 그래서 이 볼이 이렇게 다 움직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관절 자체의 형성도 다르고, 진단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어깨가 아파요가 진짜 어깨 움직임에 장애가 있는지를 저희가 함께 알아봐야 어깨가 아픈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윗 등판이 아픈데 목부터 해서 아주 또 드물게 이 날개뼈가 아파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물론 날개뼈도 어깨뼈의 일부분이죠. 왜냐, 이 어깨에 아까 말씀드린 이 관절 구조에 날개뼈도 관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승모근도 관여를 안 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얘네가 아픈 건 다른 방식으로 치료를 할 수 있는데, 여긴 또 이 나름대로 치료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위 정보로 어떤 정보를 얻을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관절이 아프다, 이제 어깨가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관절 구조이기 때문에 얘네가 얘네가 움직임이 많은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약해요. 어디가 딱 걸리는 걸쇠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경우를 딱 걸리는 거는 없지만 그래도 안정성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인대들과 근육들의 끝, 힘줄들이 겹겹이 싸고 있어요. 그래서 움직임을 통해서 어느 방향으로 못 움직인다거나 그러면 못 움직이게 하는 근육들이 각각의 운동도, 인간은 그냥 이렇게 손을 들어 이렇게 되지만 이 근육들은 다양한 애들이 뭐 1번부터 10번까지 있다. 요만큼 할 땐 1, 2, 3, 4, 5가 움직이면, 이렇게 할 때는 3, 4, 5, 6, 7이 움직이고, 요런 방식으로 팀을 짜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 움직임에 따라서 어느 인대가 지금 손상되었거나 언제부터 그랬고 왜 그랬고, 그러면 이제 되게 일반적인 경우들에 뭐 어디 부딪혔어요, 다음부터 그런다거나 뭐 여러 가지, 아니면 뭐 이제 야구 선수들 같은 경우는 맨날 쓰고 나면 이렇게 어깨 쿨링도 하고요. 뭐 되게 다양한 어깨 손상들이 왔던 것들을 알아내서 지금의 상태랑 비교를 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운동선수들한테는 그런 많이 들리는 소식이 회전근 파열 이런 내용도 있고 또 나이 드신 분들은 50견 이렇게 하는데 어떤 게 50견이고 어떤 게 회전근 파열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50견, 그렇죠. 예. 대개의 경우 어떤 충격, 그러니까 그래서 운동도, 그러니까 운동을 우리가 충격으로 볼 수는 없지만 몸이 받기엔 충격이에요. 어떤 충격, 자극 이런 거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찢어지는 거. 아마 이거보다 훨씬 더 익숙한 게 앞십자인데 뒷십자인데 찢어지는 거. 파열돼갖고 스키 타다가 갑자기 푹 주저앉는 거. 뭐 오토바이 타다 푹 주저앉는 거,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인대랑 똑같은 인대예요. 근데 얘네는 중요한 인대가 앞에 뒤에밖에 딱 두 개밖에 없지만 여긴 다양한 애들이 있어서 하나가 찢어져도 얘가 덜렁덜렁 되지 않는다고, 나머지 인대들이 잡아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파열된 거가 나 멀쩡히 붙어 있는데 왜 이걸 파열이라고 그러지? 조금만 찢어져도 파열이라고 해요. 우리가 일테면 헬스장 가서 근육 만들려고 운동을 하죠. 그때 다음날 뻐근해. 근육이 찢어진 거예요. 이거 의학적으로 근육 파열이라고 표현해요. 그 아이가 파열된 게 아물면서 근육이 점점 사이즈가 커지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물론 function도 좋아져요. 이 미용상의 근육을 만들려고 한 게 아니라면 진짜 무게를 들고 운동을 해서 힘을 써서 근육의 손상이 있은 다음에 온 건 힘도 좋아져요. 근데 이 인대는 그렇게 낫질 않아요. 그래서 다친 아이들은 대개 보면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arm sling을 하고 다니는데 기부스 비슷하게 오래 안정을 유지하면 자연히 달라붙어요. 조금 찢어졌을 경우. 근데 앞십자인대 뒷십자인대는 걷지 못할 만큼 걔네는 다른 대체할 애들이 없기 때문에 그 경우는 칼로 째서 꼬매고 수술을 하죠. 그러고 수술한 다음에 침대에 오래 눕혀두죠. 그런 차이점이, 이건 근육 회전근개 어디선가 있었던 파열 때문에 찢어졌다는 뜻이고요. 오십견은 파열이 있은 이후에 올 수도 있고요. 아무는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못 아물고, 사실 인대는 되게 여러 개가 있지만 되게 좁은 공간에 막 여러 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놈만 빵 뚱뚱해지면 나머지 애들이 늘 불편한 거야.
근데 얘네가 찢어졌다가 아물 때 잘 아물면 되는데 만약에 두 개의 다른 인대가 찢어졌어. 근데 얘네가 찢어진 다음에 같이 아물면서 붙어버려. 그러면 이 인대가 각자의 기능을 못하고 뻑뻑해지죠. 이건 내가 아파서 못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진짜 내 힘 빼보세요 그러고 저희 의사나 의료진들이 움직이려고 해도 안 움직여져요. 꽉 막혀있는 느낌이 들어서 그 경우에 우리가 오십견이라고. 파열이나 이런 것들 이후에도 오지만 나이가 들면서 아주 일상적 생활에서도 저희는 트라우마를 입어요. 근데 자고 일어나면 아무렇지 않았을 만큼 어린 시절이 있었다고 하면 나이가 들면서 밤사이 회복이 안 되는 거야. 밤사이에 붓기가 안 빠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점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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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붓기가 남고 남고 그러면서 유착되고 들러붙고 이래가지고 어느 날부터 팔이 안 올라가요. 그게 그날부터 안 올라가지 않았을 거예요. 그 전날도 사실 덜 올라갔는데 사는데 지장이 없었거든. 근데 아, 오늘은 도저히 못 참겠어. 그런 거지. 똑같 어제와 같은 일상이었을 때 오늘따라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었어. 그리고 팔을 확 옛날에 최근 며칠 동안 이렇게 들었는데 그날따라 이렇게 들려보면 안 올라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오십견은 사실 뭐 오늘 처음 내가 느껴서 발견을 할 수 있지만 사실 꽤 오랫동안 지속된 영향에 의해서 생긴 거고, 파열은 뭐 순간 발견해낼 수 있죠. 근데 다들 적당한 파열은 또 그냥 갖고 살아. 아, 뻐근하네 그러고 자고 나면 좋아지거든. 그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회전근 파열의 통증과 오십견도 통증이 있잖아요. 이게 좀 차이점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다쳐서 오는 파열 같은 경우야 뭐 다친 이벤트가 분명히 있으니까 그거에 적절한 치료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원인 결과를 본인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오십견은 이제 천천히 찾아왔다 어느 날 갑자기 불편해지는 거라 내가 이게 승모근이 아픈 건지 어깨가 아픈 건지 이제 나도 스스로 좀 궁금하잖아요. 각자 그럼 집에서 아주 심플하게 가만히 있다가 팔에 뭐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말고요. 가만히 내 맨팔을 우선 피세요. 그러고 뭐 고개는 정상적인 상태를 해야겠죠. 뭐 하늘을 본다거나 땅을 쳐다본다거나 하면 이 목의 움직임이 생기기 때문에 목의 움직임을 가급적 주지 않은 상태에서 이 어깨만 움직이는 거예요. 어깨만 이렇게 움직여 보는 거죠. 우리 어릴 때 다들 귀에 닿아요. 기형이 있지 않은 이상, 어릴 때부터 약간 몸에 불균형이 있지 않은 이상 이렇게 잘 밟습니다. 이렇게도 되고요. 뒤로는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각각에 따라 운동량에 따라 각도의 차이는 있지만 저희가 이쪽으로는 180도, 앞쪽으로도 180도 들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요거를 할 때 어디가 불편하다 그러면 이게 오십견일 수도 있다. 하나, 요게 오십견은 엄밀하게 진짜 점점 점점 아프다 이런 느낌이고요. 다친 경우는 잘 들리다가 이거 약간 달라요. 그래서 아마 둘 다 겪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근데 누구나 둘 다 겪고 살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불편하시면 어깨 관절은 뭐 다른 관절들도 마찬가지지만 기부스 치료나 이런 수술적 치료가 참 쉽지 않기 때문에 초기에 병원을 찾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치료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죠?
대개의 경우는 뭐 약물 투여도 하고요, 먹는 약도 있고요, 뭐 주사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뭐 관절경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좀 우리 류현진 선수인가 그분도 아마 어깨 때문에 수술하셨을 거예요. 아마 그분도 1차적으로 파열이 왔었고 그걸 제때 치료하지 못해서 아마 그 이후에 여기가 일정 정도의 유착이 생겼겠죠. 그걸 오십견이라고 표현하기는 약간 어색해요. 그렇지만 그 비슷한 류의 질환으로 수술 치료까지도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아직까지 어깨 관절에 뭐 인공관절이나 이런 치료는 있지 않고요. 뭐 주사적인 치료로 도움이 꽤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보다도 더 심할 경우 관절경 같은 경우로 다친 데를 좀 손상이 있는 데를 치료하거나 근자에는 거기다 줄기세포를 쓴다는 이야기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동영, 우리나라에는 별로 없지만 외국 영상들을 보면 외국 관절경을 아예 유튜브에 직접 연결해서 수술하는 장면을 보여주는 아이들이 꽤 있어요. 그 아이들 보면 뽀얀, 우리 진짜 곰국 먹을 때처럼 뽀얀 연골이 붙어 있고요. 연골에 중간중간 막 금두가 있고 찢어져 있고 이런데 일부러 구멍을 뚫어서 줄기세포를 넣기도 하고 그냥 줄기세포 뿌리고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필요한 약들을 넣기도 하고. 근데 이 관절 안이 그런 경우는 관절경을 하면 되는데요. 관절 주변에 있는 인대, 아까 오십견도 그렇고 파열도 그렇고 사실은 주변 인대나 근막 손상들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각각에 따라서 그렇게까지 깊게 들어가지 않고 겉 주변으로 치료도 가능은 할 수 있거든요. 물론 과격하게 찢어졌다 그러면 무릎처럼 꼬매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부분들이 이 상황까지 가지 않게 하기 위한 예방법도 분명히 있을 건데 운동 방법을 혹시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운동이 사실은 제일 좋죠. 그러니까 과격하게 힘을 쓰지 않는 운동, 그러니까 등가성 운동, 뭐 무거운 아령을, 그러니까 여기가 병이 있어서 좀 강화를 시켜야 되거나 그러면 뭐 아령 들어야겠죠? 무게를 쳐야겠죠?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정말 일상적 스트레칭 내지는 아주 가볍게 집에서 뭐 밴드 내지는 아주 가벼운 힘을 쓰는 운동으로도 충분히 아마 뭐 예방 내지는 초기 치료까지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밴드를 이용한, 요새는 뭐 웬만한 헬스 PT 받아보신 분들 다 아는 밴드예요. 집에 이런 걸만한 데가 있으면 걸어서 묶으면 참 좋아요. 묶은 다음에 어딘가 고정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고정을 하시고 팔에 천천히 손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밴드를 바깥쪽으로 잡고 팔을 뒤쪽으로 당겨주시는 겁니다. 이건 말씀드린 어깨 운동이기 때문에 목이나 등을 돌려서, 몸통을 돌려서 하시면 어깨 덜 운동이 되겠죠. 그리고 대다수 모든 운동들은 정말 정확한 자세가 운동을 얼마나 여러 차례 하는 것보다 중요해요. 그래서 그냥 팔만 뒤로, 팔을 기역자 상태로 유지한 상태에서 천천히 당기시고요. 더 가기는 내가 너무 힘든데 하는 데까지 대개는 45도 이상 못 나가세요. 당긴 다음에 한 5초 정도 유지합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탁 풀지 마시고 천천히 풀어주세요. 그래야 근육들이나 인대들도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 10번 정도를 한 세트로 생각하시면, 처음에는 힘드시면 한 세트만, 두 번째는 두 세트, 세 세트 이렇게 늘려가시면 대다수 모든 사람들이 어딜 가도 세 세트 이상 안 권하죠. 무리가 되기 때문이에요. 정리하자면 예쁜 몸과 건강한 몸은 사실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는 워낙에 근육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들이 커져서 뭐 무거운 아령을 든다거나 이 팔굽혀펴기 같은 거, 푸시업 같은 거를 과하게 하는 거 사실 어깨 안 좋을 수 있어요. 대다수 그럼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복근 운동으로 버티고 이러는 것들이 이런 관절들에 많이 자세가 조금만 잘못되면 관절들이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자세로 운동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힘을 쓰는 운동이라면 뭐 밴드 운동이나 뭐 수영 같은 경우는 조금 자세가 어그러져도 괜찮지만 이런 힘을 쓰는 운동들은 좀 더 해서 전문적인 PT 선생이나 뭐 요즘 필라테스, 요가 이런 데서 워낙에들 많이 해주시니까 그런 데 좀 도움을 받으시면 뭐 도수치료 받으면서 운동 치료를 병행하실 수도 있고, 다니시는 병원이 있으시면 그 병원에 웬만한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PT 선생님들보다 사실 더 잘 알아요. 그러니까 한 번만 물어보시면 물어만 보면 뭐 할 거야? 해야지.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꾸준히 자기 수준에 맞게 안 아프다고 그만하지 말고 그렇게만 하시면 조금 더 건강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